네, 자, 이제 우리 이더리움 보시는데, 자, 이더리움이 결국은, 네, 지난번에 제가 또 한번 이, 이, 여러분들한테 영, 올린 영상에서 오십 퍼센트, 즉, 여, 이거의, 요거의, 요거의 적어도 오십 퍼센트는 올 거라는 의견을 제가 드렸었잖아요. 예, 그래서 현재 지금 그 자리까지 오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 그 오십 퍼센트가 현재 기준으로는, 예, 지금은 단기 대응만 해야 돼요. 예, 지금 왔죠, 여러분, 이제 지금이 삼백오십 불. 네, 그래서 일단은 이더리움은 이제 매수권에 들어온 걸로 봐야 할 것 같아요. 일, 일단 이더리움은, 이게 잘못 썼네. 예, 매수권에 들어온 걸로 봐야 할 것 같고, 그래서 하여튼 이 오십 퍼센트짜리, 오십 퍼센트 인근, 예, 어제도 한 삼백육십 불, 삼백구십 불 들어갔다가 단기 대응만 제가 다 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예, 최근에 흐름이 조금 그러니까. 예, 그래서 이더리움은 지금, 음, 약간 패턴도, 예, 패턴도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근데 이런 경우 여러분 조금 더 내려갈 수도 있어요. 이게, 예, 이게 이런 경우 조금 제가 볼 때 이렇게 봐야 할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 이게 패턴이 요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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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만큼 지금 이거의 확정값을 가고 있어요. 예, 이거의 확정값을 가고 있습니다. 예. 자, 그래서, 예, 요거는 이제 이더리움 제가 빨리 볼게요. 예. 그래서 현재, 현재 기준으로, 예, 지금 보니까 삼백오십 불이잖아요. 뭐, 삼백오십 불, 지금 삼백사십팔 불인데, 이거 현재가부터 들어가야 돼. 일부러, 일, 일부 들어가야 됩니다. 그냥 삼사팔, 예, 삼사팔 달러예요. 달러에서, 예, 조금 아래면, 한, 예, 한 삼삼이? 예, 그 정도? 예, 삼삼이. 예, 이 정도 범위 그냥 들어가야 됩니다. 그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사십만 원 이짝저짝, 예, 한 사십일만 원, 사십만 원 이짝저짝. 지금 조금 더 내려오고 있으니까 조금 제, 저, 죄송한데 제가 이 차를 조금만 내릴게요. 삼삼이에서 혹시 슈팅이 좀 나올 수가 있으니까, 예, 한 삼이삼 수준으로만 조금만 조정할게요. 한 십 불 정도는 조정을 더 하고요. 예, 그래서 요 정도 범위를 일단은, 예, 이게 오늘자 환율로, 달러를 오늘자 환율로 바꾼 거예요. 그래서 거래소마다 김프가 붙거나 하면 가격이 좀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지금 현재가 얼마예요? 저기 원화거래소 이더리움. 네, 보셔봐요. 예, 지금 원래 지금 삼사팔, 삼백사십팔 달러가, 예, 사십일만 사천 원인데 지금 삼백사십오 달러인데도 지금 얼마예요? 원화거래소 김프가 좀 계속 붙고 있죠. 예, 그래서 김프는 조금 여러분들이 알아서 고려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게 지금 제가 볼 때는 요거는, 이거를 만약에 조금 크게 보면, 조금 크게 보더라도 여기가 지지자리예요. 거의 다 왔네요. 네, 그래서 겁먹지 마세요. 여기, 여기서 잡아야 돼요. 이더리움. 네, 그래서 지금 이 범위, 예, 뭐 대략적으로 한 삼백이십, 삼백오십 달러 범위, 이 범위 그냥 잡으셔야 됩니다. 잡고 그러면 목표치가 얼마예요? 라고 물어보실 거예요? 아니에요. 그 목표치를 알려드릴게요. 지금은 단기만 여러분 보셔야 돼요. 단기 대응만. 예, 지금은 전고점을 바로 넘길지 안 넘길지는 한참 시간이 지나봐야 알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은 이 상태면, 예, 일단은 단기는 한 사백 달러를 보셔요. 사백 달러, 사백 달러. 짧게는 조금 더 본다 그러면 사백이십 달러. 그래서 일단 제가 단기 목표치를, 예, 사백이십 달러를 드리고요. 그리고 예, 겁먹지 마세요. 원래 코인은 시퍼런 날 사가지고 시뻘건 날 팔아 처먹는 거예요. 시퍼런 날 사는 겁니다. 이런 때 못 사면 안 돼요. 바보예요. 예, 이런 때 이 하단까지 고려해서 분할로만 사시면 되고, 예, 손절 라인은, 손절 라인은 현재 기준으로 잠깐만요. 이거는 뭐 현물은 손절 라인을 설정해 줄 이유가 없는데, 예, 선물들은 알아서 손절을 결-, 결정해야 돼요. 본인들 레버리지에 따라서. 예, 예, 일단은 뭐 제 생각에는 한 여기 한 삼백십 불 정도만, 예, 탄탄하게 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 정도까지 내려가면 조금 골치 아프죠. 예? 삼백 한, 삼백십 달러 수준을 이제 손절 라인으로 제가 드립니다. 예? 네, 자, 일단 이더리움 말씀드렸어요. 요 지금 제가 아까 이거를 익스텐션을 조금 작게 보면, 작게 보면 이렇고요. 이 범위고 지금 들어온 범위고 지금 현재까지 이 부분이에요. 이거를 조금 크게 봤을 때도 이 근처야. 이게 한 삼백사십 불, 삼백삼십 불 어라운드가 맞고 칠 자리입니다. 네, 그래서 그 대충 범위 뭐 이렇게 보시고, 또 김부 붙어가지고 여기까지 안 오지도, 오지도 않아. 네, 그렇게 잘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목표치는 일단 단기는 사백이십 불을 일단 목표로 간다. 네, 그렇게 의견을 제가 드렸습니다.